오케이금융그룹 사 위 육 승 삼 패. 현대캐피탈을 상대로 삼 대 이의 역전 승리를 따냈다. 리버스 스윕 경기는 아니지만 삼 세트까지 일 대 일로 지고 있었고 사 세트에는 듀스 끝에 세트를 가져오기도 했다. 그러자 상대가 자멸했고 오케이는 승리할 수 있었다. 경기를 승리한 것에 비해 국내 자원들의 공격 성공률이나 효율은 아쉬운 편이었다. 러가 이십사 득점을 오십 퍼센트의 효율로 기록했고 바야르사이한이 십사 득점을 블로킹 다섯 개를 포함해 삼십팔 퍼센트의 효율로 기록했다. 어, 나머지 선수들은 이보다 떨어지는 효율이 나왔고 상대가 더 불안한 경기력을 보여준 탓에 승리할 수 있었다. 승리와 별개로 송희채의 경기력이 떨어지고 있고 신호진도 불안한 경기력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 특징이다. 어웨이 대한항공 이 위 육 승 삼 패. 한국전력을 상대로 일 대 삼의 패배를 당하며 연승 행진이 무기력하게 마무리되었다. 이 경기에서도 최근 흐름과 마찬가지로 국내 루키 선수들이 선발로 나섰다. 임동혁이 십구 득점으로 팀 내 최다 득점을 기록했으나 효율이 이십구 퍼센트로 떨어졌다. 정한용은 십이 득점을 올리긴 했지만 효율이 육 점 구까지 떨어지는 등 아쉬움을 남겼다. 더블 스위치로 간간히 들어간 링컨이 십일 득점을 삼십삼 퍼센트로 기록한 것이 측면 자원들 중 가장 높은 효율이었다. 사 세트 아예 선수 구성을 바꾸고 나서 듀스까지 가는 등 저력은 여전히 남아있다. 지난 경기 부진했던 선수들의 반등이 시작된다면 이번 경기에서 다시 좋아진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경기 양상 대한항공의 우세가 예상되는 경기. 오케이는 국내 측면 자원들의 경기력이 좋지 않고 서서히 하락세가 보이고 있다. 대한항공도 지난 경기에서 국내 자원들이 부진했지만 이들의 부진은 일시적일 것으로 예상된다. 대한항공의 에너지 넘치는 루키 선수들이 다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것이며 셧아웃 승리가 나올 것 같다. 추천 픽 일반 대한항공 승, 핸디 일 점 오 대한항공 승, 언 오 언더 승. 홈 지에스 칼텍스 이 위 육 승 삼 패. 흥국생명에게 영 대 삼으로 패배했다. 지난 시즌 삼 승 삼 패로 대등한 싸움을 했던 흥국생명인데 이번 시즌엔 두 경기에서 모두 패배 중이다. 다양한 포지션에서 득점이 나오지 않는 것이 일 차적인 문제다. 현재 지에스는 실바가 가장 많은 득점을 기록 중이며 그나마 강소휘가 두 자릿수 득점으로 지원에 나서는 것이 전부다. 정대영은 공격보단 수비에서 효과가 나타나고 있고 유서연은 여전히 좋지 않다. 거기다 지난 경기는 김지원이 크게 흔들리는 모습도 보였다. 실바와 강소휘를 제외하면 제 역할을 하는 선수는 한다혜 정도가 있다. 그만큼 순위와 별개로 경기력이 완벽하지 않다는 이야기.
어웨이. 한국도로공사 육 위 삼 승 육 패. 정관장을 상대로 삼 대 이로 승리하며 이 연승을 질주 중이다. 아직 육 위에 머무르고 있지만 이번 경기를 승리하게 되면 순위 상승도 가능하다. 부키리치는 여전히 팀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소화 중이다. 거기에 최근 타나차의 상승세가 두드러지고 있으며 지난 경기 이십일 득점으로 득점 지원에 나섰다. 배유나와 김세빈으로 굳혀지는 미들 블로커 라인에서도 조금씩 득점이 나오고 있는 편이다. 도로공사는 문정원을 활용한 이 인 리시브로 측면에서는 외인들에게만 득점을 요구하고 있는 편이다. 리시브만 잘 받아낼 수 있다면 외인 두 명과 미들블로커 등으로 충분히 득점 싸움에 나설 수 있을 것이다. 경기 양상 도로공사의 프렌을 추천하는 경기다. 두 팀의 지난 경기에서도 도로공사가 프렌을 만들어냈다. 최근 도로공사의 득점력도 상승하고 있으며 팀의 구성이 잘 갖추어지고 있다. 지에스는 실바를 제외하면 안정적인 선수가 없는 편이다. 강소휘의 이번 경기 활약도 기대하기 힘들다. 도로공사의 승리까지도 보이는 경기. 추천픽 일반 도로공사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도로공사 승, 언오 오버 승.